네, 학급 경영을 위한 기본 시스템 구축 첫 번째로 학생과의 상담 노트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학급 운영에 있어서 아이들과의 그 소통을 중요시하는데 일단 원격 상황이다 보니까 학생들과의 면대면 소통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뭐 어떤 학생, 어떤 선생님께서는 전화도 하시고 하는데 사실상 그렇게 매일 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떤 게 있을까 고민하다가 학생별 포트폴리오 파일, 학생별 상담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읽어보면은 내가 하는 과제를 모아둘 문서입니다. 뭐 과제일 수도 있고 상담 노트일 수도 있고 파일은 나와 선생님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상담 노트의 핵심은 파일 공유 기능을 통해 가지고 선생님과 해당 학생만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의 과제 내용에 댓글을 달아 어떻게 하면 좋겠다 아니다를 적어줄게요. 이렇게 적게 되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학습에 관련된 내용을 적되 그 전 내용을 지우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구글을 사용하게 되면은 겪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아이들이 익숙치가 않아 가지고 가끔 문서를 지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지우지 않도록 좀 명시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링크가 좀 많은데요. 이 첫 번째 링크는 한글 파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은 이런 문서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관리할 수 있는 문서입니다. 수업 기록 공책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선생님이 여기를 들어가면은 관리를 할 수 있는 링크입니다. 요거를 자세히 보시자면은 이 링크별로 링크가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개인정보입니다. 그래서 링크별로 학생이 하나씩 배당이 되어 있습니다. 배당이 되어 있고 예를 들어 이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면은 이 나머지 학생들은 여기 들어갈 수 없고 선생님이랑 여기 해당되는 학생 한 명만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여기 수업 일지를 적거나 배웠던 내용을 적거나 아니면은 선생님에게 못했던 말을 적거나 하면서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물론 뭐 다 말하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온라인 학습 특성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반은 일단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gg.gg가 혹시 낯선 분이 있을 텐데 요거는 이제 사이트 주소가 굉장히 기니까 제가 이렇게 줄여 놓은 겁니다. 이 사이트는 gg.gg에 들어가시면은 원래 긴 주소를 넣으시고 줄이기를 하시면 이렇게 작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실제적인 내용인데요. 저희는 일단 수업 활동 기록으로 좀 활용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이 날짜별 배운 내용이랑 그 과목들을 좀 적어 놓게 했습니다. 학생이 배운 내용을 이제 여기다 적어 놓고요. 교사는 그에 대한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학생도 댓글을 적을 수가 있고 질문도 가능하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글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유할 때 이 해당 학생의 아이디로만 공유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도 댓글을 쓰고 학생도 댓글을 쓸 수 있게 권한을 부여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그 파일 공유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구글의 핵심은 공유에 있습니다. 공유하고 그런 데 있으니까 여기다가 공유 설정을 꼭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영풍 관리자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전체 계정, 관리 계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다가 제가 피드백들을 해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 건데, 이제 가장 궁금하신 게 아마 어떻게 만드냐 이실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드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조금 복잡한 감이 있지도 않지만 일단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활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학급을 정말 제대로 관리하고자 하는 선생님들께서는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건 저희 학급의 내용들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PPT 파일의 글이 이겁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돼 있는데요. 이제 선생님들께서 궁금하신 거는 어떻게 만드냐겠죠. 일단 한 세 단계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클래스룸의 글 만들기, 두 번째로는 글을 모아두는 문서 만들기, 세 번째로는 각각 해당 학생의 링크 만들기입니다. 링크가 물론 학급의 수만큼 엄청 많아질 수는 있지만 학생들과의 그 만남을 위해 수고스러움을 하실 수 있다면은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번째로는 이제 이 학생들을 모아두는 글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자료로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기에서 자료를 클릭하시면은 이런 글이 나오는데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설명에는 아까 제가 적었던 말들 있죠. 이런 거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예시로 이렇게 적고, 그 다음 아까 저는 주소를 여기다가 적었는데 주소를 굳이 여기다 적을 필요 없고, 나중에 이제 전체 글을 볼 수 있는 문서를 여기 추가에다가 링크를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니까 일단 이 게시물은 여기서 임시 저장을 하시든 게시물로 바로 게시를 하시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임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일단 파일이 생성된 거 보이고 선생님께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실 일은 이제 학생 전체의 문서를 만드는 겁니다. 학생 전체의 문서를 만드는 거는 이제 구글 문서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9개짜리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구글 문서가 있죠. 뭐 문서에다 말고 나는 뭐 엑셀에다 하겠다, 프레젠테이션 하겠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문서에다 했습니다. 자, 문서에다가 하시면은 사실 여기 이제 저희 반 것들이 다 보이는데, 일단 선생님이 원하시는 포맷으로 다양한 포맷이 있는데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학생들 명령표를 아실 테니까 학생들 이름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홍길동 이렇게 돼 있고 여러 가지 이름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홍길동. 자, 이렇게 나올 텐데 일단 이 문서의 제목을 항상 정해 주실 수 있어요. 제목 없는 문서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학생 상담 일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 여기 쭉 이제 나올 텐데, 선생님께서 이제 하실 일은 이 문서에다가 학생들의 주소를 적어 주시는 게 되겠죠. 근데 일단 이 문서도 아까 만드셨던 이 파일에 공유가 되어야 되니까 이 파일의 공유 범위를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유 범위를 정할 때는 아까 말씀대로 공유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공유 가능한 링크를 하셔가지고 링크에 있는 모든 영풍 사용자가, 학생들이 여기 들어올 텐데 보기만 가능하게 하셔도 되고 뭐 수정 가능, 댓글 보기 다 가능한데 일단 뭐 보기만 가능해도 되겠죠. 학생들은 보고 클릭만 하면 되니까. 예, 괜히 여러 가지로 해놨다가 학생이 수정해 버리면은 귀찮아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일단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학생들은 일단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또 만드셔야 되는 건 각각에 대한 이제 학생들의 상담 일지가 되겠는데, 그것도 똑같습니다. 이거를 하려면은 이제 학생 계정을 만드시면 되는데, 일단 요게 지금 여러 개가 열려 있으면 힘드니까 얘를 링크를 복사하셔가지고 아까 선생님이 만드셨던 이 파일에다가 링크를 붙여 넣으시면은 학생 상담 일지 파일이 여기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럼 요거를 일단 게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학생 포트폴리오가 활성화되고요. 얘를 눌렀을 때 아까 봤던 요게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할 일은 상담일지를 만들었으니까 상담일지에 들어가는 학생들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요거는 사실 선생님들의 자유인데, 뭐 예를 들어 요것도 똑같습니다. 문서가 될 수도 있고 프레젠테이션도 있고 한데, 상담일지니까 저는 문서로 만들겠습니다. 자, 문서는 자유롭게 선택하시고요. 템플릿은 뭐 땡땡땡 홍길동의 상담일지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사실 포맷은 자유입니다. 그냥 뭐 3월 26일 이렇게 선생님이 적어 놓으시고 3월 28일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상담일지를 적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좀 예쁘게 아까 제가 해놓은 것처럼 예쁘진 않지만 그런 식으로 표를 만드셔 가지고 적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요거는 자유니까요. 제가 이렇게 놔두겠는데, 이제 제 거의 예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제 요렇게 요걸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아이들에게 만들어 놓고 학생들이 활동 기록인데 여기다가 아이들이 여기다 뭐 적고 내용을 적을 수 있도록 저는 만들어 놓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거는 선생님들께서 자유롭게 만드시면 되겠고, 이제 학생들은 이 링크에 들어오게 되면은 선생님과의 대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선생님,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링크에서 학생이 활동하게 되는 거죠. 선생님은 여기서 이 밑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되는데, 댓글 기능으로 여기 공유 밑에 온 댓글이 있는데요. 댓글로 댓글을 달아 가지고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면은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선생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이거는 홍길동만 봐야 되는 거니까 홍길동에 대한 공유 기능을 걸어줘야 되는데, 똑같이 공유를 누릅니다. 공유를 누르면은 공유 가능한 링크를 가져오고, 아까는 모두가 보게 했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이 메뉴 중에서 선생님이 택하셔야 될 게 특정 사용자만 액세스할 수 있음입니다. 예, 선생님은 물론 액세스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정하고자 하는 아이의 이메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친구라고 하면은 이 친구 아이디, 이제 이건 3번 친구는 이게 홍길동 친구가 3번이라면은 이 친구 아이디를 넣고 전송을 누르시면은 이거는 이제 한 명과 공유하는 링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링크를 가져오시면은 아까 왔던 대로 요게 되게 되겠죠. 그럼 링크를 복사하셔가지고 이 친구와 공유하는 링크를 만드셔서 이 링크를 이제 아까 처음에 하셨던 선생님과의 상담 일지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하나하나씩 모이면 이건 홍길동의 링크, 여기 뭐 춘향이의 링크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gg.gg는 이게 좀 보기 싫기 때문에 줄여가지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은 일단 이런 학생들의 링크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 이 만드신 링크를 선생님들의 만드신 링크의 서식은 선생님이 이제 자유롭게 하시고 수업 활동 기록일 수도 있고 상담일지일 수도 있고 자유롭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링크별 공유를 학생과의 공유만 하는 걸로 만드셔가지고 그 링크를 아까 처음에 만드셨던 전체 관리 할 수 있는 상담일지 시스템에 기록을 해주시면은 이제 이 친구와 저만의 상담일지, 뭐 학습 기록, 비밀 노트가 되는 거죠. 조금 복잡하고 사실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해놓으시면은 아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지 없을 때가 있거든요. 또 원격 수업이다 보니까 이제 다 학생들이 말을 하게 되면은 어려운 측면도 있고 1대1로 좀 하기가 어려운데 일단 온라인 학습의 특성상 이런 식으로 마련해 두시면 그래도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나 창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